얘들아, 우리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잘 가.
에이, 그게 뭐가 신기해. 자, 봐.
저희 조의 설계 동기 및 작품 아이디어 설명을 해볼게요. 인공지능을 포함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광범위한 분야에서 인간과 로봇의 협업 중요성이 크게 대두되고 있어요. 로봇이 인간과 같은 공간에서 활동해야 하기 때문에 로봇의 기능뿐만 아니라 그 주행의 유연성과 공간 점유율에 대한 고려가 필요한데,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구형 바퀴를 갖는 볼 밸런싱 로봇은 유연한 방향 전환과 민첩성뿐만 아니라 점유 면적이 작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볼 밸런싱 로봇은 볼봇이라고도 불리는데, 지면과의 접점이 하나인 공 위에서 로봇을 제어함으로써 전방향 이동을 하기 위함에 있어요. 그리고 지면과 점접촉을 이룸으로 지면과의 마찰이 적고 따라서 이동에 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적다는 장점이 있어요. 저희 조가 설계한 작품은 4개의 모터를 이용해 구체 위에서 정밀한 자세 제어를 위해 필터 설계와 제어기를 통한 빠른 응답 속도를 이용하여 모터 제어를 해보았어요. 볼봇은 센서부, 메인부, 구동부로 크게 3개로 나뉘는데, 우선 하단에 있는 자이로 센서를 이용한 센서부에서 측정치를 메인부에 위치한 CPU에 전달해서 현재 로봇의 기울기를 판단해요. 이 기울기를 토대로 구동부에 있는 모터 4개의 구동력을 공과의 마찰을 통해 하부에 있는 공을 움직임으로써 볼봇의 자세를 제어한답니다. 이제 외형 설계 및 부품 제작 과정을 보러 가볼까요? 다음으로 자이로 센서와 DC 모터 구동 테스트를 해보았어요. 그 다음으로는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 모터 구동을 해보았어요.
각 영상을 보시면 자이로 센서의 노이즈가 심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이로 센서로부터 DC 모터가 받는 데이터가 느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PID 제어와 노이즈 필터를 설계해 보았어요. PID 제어를 사용하면 반응 속도가 빨라져 목표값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어요. 컴퓨터 화면 모니터에 보이는 아두이노 serial 모니터를 보면 필터 적용을 하지 않았을 때보다 필터 적용 후 값이 원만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최종 테스트 영상 보시고 UCC 영상 마칠게요.